자, 일단 우리 본인이 거 봅시다. 현재 73레벨에 36,000 투력이시고요. 서버가 어디냐면은 에기르 서버에서 하고 계시고, 6짜리 노퉁에다가 검은 불꽃 투구, 브루힐드 용맹 갑옷, 브로크 장갑, 송곳니 신발, 영웅의 망토, 3짜리 발목에다가 빛난 얼음귀걸이, 빛난 얼음팔찌, 스카디 반지, 겨우살이 벨트, 캐시악스는 555556 이렇게 끼고 있으시고, 자, 아바타는 전설 일단 하나 명예 끼고 계시고, 탈것 같은 경우는 영웅 끼고 계시고, 이거 확장 받고 나서 도전하면 되는 거죠? 무경성, 야 뭐야, 무경성이 전무가 두 개나 있네. 이건 뭐예요? 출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자연산인가? 업적 1트 도전 1트 뭐야, 1트에 뜬 거야? 아, 자연산 두 개예요. 야, 축캐릭이네. 수집은 14%, 수집이 거의 안 돼 있으시고, 물론 신서버니까. 결속도 이거 해줘야 되는데, 기타 성체 돌아가지고 기타를 좀 열심히 모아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명중 챙겨야 되고, 여기는 공격력 치와 둘 중에 하나. 그리고 80레벨 찍고 나면은 세 번째 열리니까 80레벨 찍어주시고, 하나는 자연산이고 하나는 합성해서. 와, 그러면은 아까 보니까 1트던데 1트에 지금 전무가 나왔고 1트에 지금 아바타가 나온 거네. 각인도 경험치 전설, 반모뎀, 스뎀. 아, 요거 그냥 넘어간 건 좀 아쉽네요. 저라면은 여기 치유랑은 왜? 이거 치유랑은 의미가 없는 거긴 한데, 저라면 여기다가 그냥 맞추겠다. 새롭게 여기서 그냥 공격력 채우고 나머지 어차피 뒤에는 솔직히 다 의미가 없는 거라서. 그리고 자살 때 뭐 치죠? 의미 없습니다. 자살 때는 반모뎀 짱이야. 그리고 룸 같은 경우는 적중 세트, 이거 한 줄 적중 어차피 의미 없습니다. 분주님, 이거는 다른 거 챙기세요. 여기다가는 예리 챙겨요. 예리. 어차피 이거 3세트 이후부터는 적용이 안 되니까 여기다가는 예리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녹색 스킬도 아직 다 안 배우셨고, 패시브도 순간포착 배우셨고. 자, 수집이 여기는 신서버라서 매물도 없을 거고 비쌀 거고.
어쨌든 지금 하나하나씩 잘 하고 계십니다, 우리 본주님. 이런 것들은 다 얼마냐, 마력투구. 7강짜리 노강이 60원이야? 비싸긴 하다. 노강이 60원이면 다 10원짜리들인데. 완료한 것들은 다 그냥 바로바로 체크 해제하시고. 유물도 아마 거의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이런 5강짜리 같은 경우는 눈 감으세요. 그냥 이 5강짜리 유물은 없다 생각하시는 게 낫습니다. 자, 오늘은 탈 것만 1트 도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딱히 없고 깔 것도 없고요. 자, 탈 거 이거 확장 받아가지고 1트 한번 가보자. 자, 소소하게 아바타 이거 재물 좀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요거는 재물이다. 우리 본진이 전탈 없으십니다. 전설 아바타 있으시고 전설 무기 형성도 있어요. 탈 것만 딱 나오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탄판도 들어가고요. 아, 제발. 아, 제발 탈 거 하나만 딱 걸려라. 우리 분주님 리셋 좀 빨리 빨라지게. 자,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입니다. 기가 막히게 전탈 딱 띄워가지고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네요. 자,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 2, 1. 제발! 풀구날. 미쳤다. 분주님 축하드립니다. 야하 하티! 야, 기가 막히다. 아유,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야, 축캐릭은 다른데? 어? 야, 이게 바로 축캐릭인가? 와, 대박. 지금 분주님 업적을 보면은 1트 만에 아바타가 떴어요. 아바타가 떴고, 그리고 또 무기 영상 같은 경우도 1트 만에 성공해가지고 하나 가져갔고, 하나는 자연산, 그리고 탈 것은 2트 만에, 2트 만에 지금 또 가져갔습니다. 야, 축캐릭 기가 막히다. 진짜 축캐다. 자, 이거는 뭐 그냥 바로 확정이지. 자, 이거 딱 갈아 끼시면은 전투력이 570씩 더 올라갔고요.
자, 한번 타볼까? 아이, 아이, 거미, 아이, 이런 거 타지마, 혐오스럽게. 이제 앞으로 이거 타, 이거. 아, 멋있어. 아우, 멋있네, 우리 본주님. 너무 이쁘다. 야, 우리 본주님 신섭에서 이제 할맛 나겠다. 어? 모든 걸 다 갖고 시작하셨네요. 전투 36,700까지 올라가셨고요. 아, 멋있어, 멋있어. 여기 지금 투구는 얼마 정도 하냐? 고투가. 9강에 5,000원? 이거 솔직히 본주님 투구는 그냥 고급이라도 고강 투구 끼는 게 훨씬 나아요. 그리고 컬렉 열심히 하시면서 이제 있을 거는 다 있으시니까, 다 있으니까 이제 컬렉에다가 조금 집중을 하면서 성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진행하시고 아까 말한 대로 각인 다시 조금 손 보시고요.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아우, 다시 한번 축하 축하. 야, 그래도 오늘은 아까 처음 그 실패한 거 빼고 나머지 다 성공했네요. 아, 우리 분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캐리고 태어났으니까 소중하게 잘 다루면서 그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행진하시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뿅.